뜨거운 이 밤을
오른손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오른손 같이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오른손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마지막 이 밤을 즐겨봐요. 들으셨죠? 이 노래는 즐기려고 해야 즐거워져요. 특히 오른손 들어보세요. 오른손 보세요. 즐겨 즐겨 즐겨봐요 하면 늦은 거야. 세 번째 질은 굉장히 빨리 나와요. 보세요. 즐겨 즐겨 즐겨봐요. 그러니까 손 세 번째 손이 좀 더 커야 돼요. 즐겨 즐겨 즐겨봐요. 이래야 돼요. 시작. 즐겨 즐겨 즐겨봐요. 1조 한 번 이대로 해야 돼요. 여러분 시작. 즐겨 즐겨 즐겨봐요. 이렇게 따라하면 틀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2조 보세요. 시작.
즐겨 즐겨 즐겨봐요.
이렇게 즐겨가 더 빨리 나와요. 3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즐겨 즐겨 즐겨봐요.
대박. 무서워. 무섭긴 해요. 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느껴. 시작. 느껴, 느껴, 느껴봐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 노래는 즐겨봐요 할 건데요. 어려워요. 댄스 신곡인데, 그래도 여러분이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재 봐주세요. 댄스! 헤이! 아직도 제가 지금 와우! 와우! 하는데 나 못 쳐! 튕기는 어머님들 왜 그렇게 계신 거예요? 2조 보세요. 소리 내면서 시작! 이거 좀 이상하다. 차라리 1조부터 먼저 시작. 아니요, 2조가 훨 나아 지금. 소리를 내야죠. 댄스는 무조건. 3조 보세요. 시작. 자, 남자분들만 시작. 남자가 없나? 남자분들만 소리 내면서 시작. 알겠어요. 자, 한번. 자, 그렇게 즐기는 거야, 어머님들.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자, 보면서 합니다. 그대여 시작. 그대여. 그대여라 그러면 손이 어떻게 할까요? 그대여 오늘은 시작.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는 거예요. 시작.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1조 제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지 말라고 시작.
한번 생각하고 갈지 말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2조 보세요. 제가 사랑하는 연인이야. 시작.
그래요. 오늘은 가지 마요.
절대 안 가겠습니다. 충성. 손을 쫙쫙 뻗어야 돼요. 3조 보세요. 시작.
그래요. 오늘은 가지 마요.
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아버님 이번에 처음 오셨어요.
아니요. 요번에
요번에. 그러니까 네, 근데 요 앞에 앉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아주 VIP석에 앉으셨습니다. 뒷자리 가려고 그래도 자리를 안 내주니까 거기 앉으세요. 그냥. 예, 거기가 아버님 자리예요. 정말 좋은 자리. 자, 한번 가봅니다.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대여. 어떻게 박자 맞추냐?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대여 하면 늦어요. 두 박자 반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그대여. 셋과 그거부터 셋, 그. 시작. 셋, 그. 헤이?
셋, 그. 셋, 그. 셋, 그. 셋, 그.
자, 하나, 둘, 셋, 그대여. 시작.
하나, 둘, 셋, 그대여.
셋은 어디 가고 빼먹고 하세요. 하나, 둘, 셋, 그대여. 시작.
하나, 둘, 셋, 그대여.
네, 그렇게. 자, 그 다음 옆에 갑니다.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자, 멜로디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시작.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우리 같이
자, 손을 자꾸 써주셔야만이 표현이 돼요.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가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준비, 하나, 둘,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그 다음 밑에 줄 내려갑니다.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들은 거 해보세요. 시작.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대박. 대박. 왜 대박일까요? 이상해서. 사랑인지 사랑인지 이게 중요해요. 시작.
사랑인지.
근데 잘못 보면 사랑인지 의심하는 이거는 90점이에요. 근데 보세요. 사랑인지 의심하는 의자를 빨리 당기세요. 시작. 사랑인지 의심하는. 아까 여러분들 즐겨 즐겨 즐겨봐요처럼 사랑인지 의심하는 시작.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시작. 당신 마음은. 자, 그 다음 옆에 갑니다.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해보세요. 시작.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모르지만 모르지만 다 모르죠. 이게 노래가 조금씩 떨어져요. 손 들어보세요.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이 손 높이에 따라 음이 떨어져요. 시작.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1조 시작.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대박. 정확하게 맞추세요. 2조 시작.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오, 이제 3조만 잘하면 돼. 시작.
알지만 알지만 다 알지만.
어? 모르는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어머니들 보세요. 하나, 둘, 셋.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알지만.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교재 놓으세요. 자, 지금부터 댄스 할 겁니다. 준비! 박수! 여러분, 다 함께 소리 질러! 사랑해요 송강호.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번 시작. 준비! 하나, 둘, 셋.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하나, 둘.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알지만. 박수 한번 주세요. 아싸! 이제 2단락 이제 바뀌겠습니다. 음악이 바뀝니다. 들어보세요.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멜로디가 비슷한 유형인데, 자, 뜨거운 나의 가슴은 시작. 뜨거운 나의 가슴은 시작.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타오른다고 하니까 멜로디가 올라가겠죠. 죽어버린다고 하면 멜로디가 내려가겠지만, 자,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 다음 옆에 갑니다.
그대는 외면한 채 난 정말 피네요.
시작.
그대는 외면한 채 난 정말 피네요.
좋아요, 좋아요. 그대, 여러분, 무조건 그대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손을 시작. 그대는 외면한 채 시작.
그대는 외면한 채
난 정말 피네요.
피네요.
뭐가 됐든 해보세요. 자, 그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대는 외면한 채 단청만 피네요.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갑니다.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여러분 해보세요. 시작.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시작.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2조. 여러분 시선을 피하지 말라고 저에게 해보세요. 시작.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표현력이 좋아요. 시작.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자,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오른손 들어보세요. 이 밤이 해봐요. 해봐요. 그리고 따라하지 마시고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시작. 우후후. 애원하는 거야. 우후. 시작. 우후후. 우는 소리야. 우후후. 자, 우후후. 1조 저에게 물어보세요. 시작. 우후후. 아, 좋아요. 2조 시작. 우후후. 3조 시작. 우후후. 확실히 남자가 낀 조는 달라. 우후후. 자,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갑니다. 준비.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손으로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즐겨 즐겨 즐겨봐요. 야, 거기 배웠다고 이렇게 잘하시네. 더 봐요. 아까 가르쳐드리기 때문에 이게 손이 잘 되는 거야. 자, 교재 다 놓으세요. 여기 놓으세요. 앞에 보면서 가겠습니다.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뜨거운 이 멜로디가 뚝 쳐져. 그러면 보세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시작. 뜨거운 이 밤을 함께. 좀 이렇게 달래면서 나와 뜨거운 이 밤을 보내요. 이런 뜨거운 이 밤을 함께. 어느 남자가 여자가 가겠습니까? 뜨거운 이 밤을 함께. 시작. 뜨거운 이 밤을 함께. 그럼 즐겨부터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좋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다시 느껴 느껴 느껴봐요.
자, 거기 보세요. 갑니다. 들어보세요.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손이 어떻게 할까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시작. 그대여 나를. 이게 빨리 갔다 빨리 와야 돼요. 그대여 나를 느껴. 그럼 벌써 박자 늦은 거야. 그대여 나를 느껴요. 3조 저를 보면서 시작.
그대여 나를
느껴요. 대박. 저 느끼고 있어요. 대박. 1조 시작.
그대여 나를 느껴요.
다 좋은데요. 이 손이요 그냥 그대여 이렇게가 아니라 그대여 나를 이렇게 뭐가 있어야 돼요. 그대여 나를 이러면 손만 왔다 갔다 해요. 보세요. 2조 시작.
그대여 나를 느껴요.
아, 한번 혼나고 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자, 그대여 하나 둘. 자, 느껴 느껴. 하나 둘 셋 넷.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손으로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소리 질러! 아죠? 15분 걸렸습니다. 대박. 마지막 하나만 더 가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마지막은 멜로디가 이 밤은 이렇게 했는데 이 밤은 우리 거예요. 마지막 이 밤을 즐겨봐요. 시작. 이 밤을 즐겨봐요. 손 들어주면 안 잡아먹지. 자, 이 밤을 즐겨봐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밤을 즐겨봐요. 소리 질러! 아싸! 박수! 박수! 헤이! 소리 질러! 하나, 둘, 헤이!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하나, 둘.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알지만
하나, 둘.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대는 외면한 채 난 정말 피해요.
헤이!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앉아.
이 밤이 가기 전에 우후후
오른손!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한 번 더.
그대여 나를 느껴요.
한 번 더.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소리쳐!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 번씩.
그대여 오늘은 가지 마요. 이렇게 우리 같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사랑인지 의심하는 당신 마음은 알지만 알지만 가지마.
하나 둘.
뜨거운 나의 가슴은 이렇게 타오르는데 그대는 외면한 채 나 정말 피네요. 더 이상 나의 시선을 피하지 마요.
함정.
이 밤이 가기 전에 우우우
웃어.
즐겨 즐겨 즐겨봐요. 뜨거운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그대여 나를 느껴요.
한 번 더.
즐겨 즐겨 즐겨봐요. 불타는 이 밤을 함께 느껴 느껴 느껴봐요. 이 밤은 우리 거예요.
마지막.
이 밤을 즐겨봐요.
소리 질러.